자, 이효정 마담님, 나는 열다섯 명의 여자와 남편을 공유했다?
어, 남편이 누구야?
뭔 소리야?
너무 센데요? 뭐야?
어?
이게 갑자기 무슨 얘기예요?
사랑과 전쟁에 나오는 영화 드라마.
아니지, 그냥 비유적으로 얘기한 거겠지?
네, 아주 제목이 너무 충격적이시죠?
네, 저희가 여기가 무슨 중동도 아니고.
아, 그냥, 그냥 제가 저한테 들킨 것만 열다섯 명이에요.
예. 진짜로?
아니 진짜
근데,
진짜로?
그게 맞아요? 저희가 생각하는?
네. 그런데 어, 돌아가시고 나서 또 두 사람이 발견됐어요.
대박이다.
발견.
<laughs> 일단, 네.
저 혼자 웃고 계신 거 아시죠? 저희가 못 웃겠어요.
네.
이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나 약간 여기 지금 찌릿했어.
나 지금 열일곱 명이에요, 그러면.
<laughs> 들어보죠. 예.
네, 네.
와, 이거 너무 기대된다.
저는 사남 이녀 중에 막내딸로 태어났어요. 여덟 살 무렵에 제가 트로트를 듣게 되면서 가수의 꿈을 키웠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저보다 열여덟 살 많고 열여섯 살 많은 큰 오라버니 두 분이 순간적으로 확 돌면서 조현병이 왔어요.
어?
그래서 여덟 살에 너무 무서운 가정에서 저는 자랐어요. 근데 아버님이 그 장성 같은 아들이 그렇게 정신병을 앓자 어, 충격으로 그 중풍성 치매가 와서 혈압으로 쓰러지셨어요. 근데 제가 막내딸인데 열일곱 살 때부터 아버지를 대소변을 받아냈어요.
이야.
정말 어린 나이에 아버지 대소변 받아내는 거, 알몸을 보는 거 정말 정말 힘들었고, 오빠가 또 홀연히 떠나갔다는 그 말에 충격을 너무 어, 갖고 있는데 아버지마저 제 손에서 돌아가시니까 어, 아, 인생을 너무 어린 나이에 죽음을 엿본 거예요. 그래서 심한 우울증으로 제가 매일 울었어요. 어, 여덟 살 때부터 키웠던 그 노래 소질을 알게 된 우리 언니가 많은 연예인들을 알고 있었어요. 음. 친구분들이 있었는데 저를 손을 잡고 야간 업소에 세웠어요. 음. 자그마치 일곱 시부터 시작된 새벽 다섯 시까지 언니가 앵벌이를 시켰어요.
야, 일곱 시부터 몇 타임을 뛴 거야?
그래가지고 네, 열세 군데를 뛰었어요.
그러면 몇 군데를?
야.
열세 군데를 뛰었어요.
야.
팝송을 할 줄 아니까 나이트클럽까지. 팝송하고 나면 다섯 시면은 이제 날, 막 날이 셀라 그러는데 그렇게 해서 돈 버는 걸 언니가 다 가져갔어요. 어, 몽땅 십 원도 안 주고. 그래서 어머니한테 좀 돈 드리려고 달라고 하면 내가 벌었는데 왜 나를 못 쓰게 해 그러면 언니가 하는 말이 내 돈이라 그랬다고 나가라는 거예요, 집을. 내가 보호자인데 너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으면 하면서 저를 마치 찬물에 닭 잡듯이 언니가 맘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소굴에서 빠져나가야 되니까 태어나서 처음으로 알게 된, 네, 그, 그 오빠같이 지내던 결혼한 남자한테 제가 에스오에스를 청했어요.
드라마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나 좀 구출해달라고.
살려달라. 그랬더니 일본에서 시아버님이 오셔서 선을 보고 저는 고아처럼 쫓겨나가지고 예물도 못하고 결혼식을 너무 초라하게 했어요. 음. 신랑네는 너무너무 성대하게 사람도 많이 왔는데 저는 정말 불쌍하게 <laughs> 결혼을 했어요. 그때부터 신혼여행 가면서 남편이 저를 홀대하기 시작했어요.
어머! 왜 결혼을 했는데?
네, 저 아니면 죽겠다고 청산가리 싸들고 다니고 청혼을 했을 때 담뱃불로 자기 살을 네 군데를 지졌어요.
아,
이래도 결혼 안 할래? 그래도 저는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가수로 성공하고 싶었어요. 그, 그런데 언니한테서 도망 나가려고 억지로 결, 맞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했군요. 언니에서 벗어나려고. 도피처야. 아.
결혼을 했는데 어머니가 치매 오신 거예요.
그래서. 아휴,
어머니가 치매 오신 거예요.
아휴, 친정 엄마가.
네.
결혼하자마자.
오빠들 돌아가시고 아버님 돌아가시니까 어머니가 이제 정신줄을 놓으신 거죠. 그럴 때 이제 이남 이녀가 남았는데 기관에다 모시자 그랬어요. 오빠랑 회의를 하는데 그래서 안 된다. 엄마는 우리 여섯 남매를 돌봤는데 우리가 자식이 사남매 있는데 어떻게 해서 엄마를 요양원에 보내느냐. 안 된다. 내가 모시겠다면서 제가 총대를 맸어요.
아유, 신혼인데.
아, 진짜 효녀시네.
네.
아.
그런데 남편은 어머니하고 아무런 관계가 아니죠.
그렇죠, 맞아요.
남이잖아요. 그냥 장모일 뿐이고. 그리고 그 사람은 공부도 많이 했어요. 어, 일본 가서 유학했고 미국에서 유학했고 정말 호화스럽게 산 사람인데 어머니는 남루하고 시골 어머니, 초라한 어머니가 아, 병들어서 오시고 뭐 이렇게 허튼 짓 막 콧물도 흘리고 소변도 줄줄줄줄 흘리고 대변도 뭐 아무데나 질질 흘리고 이러니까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젊은 그 서른한 살에 결혼을 했는데 바깥으로 막 도는 거예요. 바깥으로 그저 다른데 야생마처럼 바깥에서 헬스하고 막 뽀빠이처럼 이렇게 하고 왕자 새기고 운동하고 하루에 일곱, 여덟 시간 동안 운동을 했는데 그 헬스클럽에 여친도 있고 남자친구도 있고 룰루랄라 하고 지냈어요. 어느 날 이제 남편이 아팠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보담질 못하고 약도 안 줘주고 밥도 안 해줬어요. 왜냐하면 주위에 여자들이 바리바리 인삼가루 싸서 또 보내, <laughs> 미숫가루 싸서 보내, 한약재 하는 여자가 있어서 또 약 보내. 그러니까 바깥에서 챙기는데 뭐 많이 드셔라.
나까지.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어머니의 지극한 사랑을 저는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서 그렇게 그냥 애지중지하니까 저는 저는 효녀지만 남편한테는 너무 못한 아내였어요.
그럼 남편이 힘들지.
그래서 근데 어느 날 그분이 오십아홉 살에 돌아가셨어요.
장모인데.
남, 남편분이요?
남편이. 네.
아유, 세상에.
그래서 그 엄청난 일을 겪으면서 그 사람만이 잘못이 아니었구나. 음. 내가 어린 나이에 스물일곱에 엄-, 엄마를 끌어안고 내 생각만 하고 그 사람은 생각하지 않고 아내 역할을 제대로 제가 못했더라고요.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어, 지금 물고 뜯고 싸우려니 그 사람은 이미 고인이 됐고요.
음.
어, 어머니도 십이 년 전에 잘 모셔드렸습니다. 어, 어머니가 저한테 때로는 짐이었고 무거운 이고지고했던 그런 어머니가 우리 자식 대에는 제가 쓰러져서 그런 그 짐이 되는 엄마가 되고 싶지 않아서 열심히 슬퍼도 웃고 그리고 잘 먹고 운동하면서 열심히 살아내고
아우, 잘하셨어.
어우.
있습니다.
아, 예.
아우, 이건 박수로 얼마나 해야 돼.
아, 뭐야. 완전 드라마야, 드라마.
가슴이 먹먹해.
와, 얼마나 힘드셨을지.
이 얘기가 삶의 순간순간이 얼마나 먹먹한 가슴을 가지고 사셨을까 들으면서도
근데 저는
아.
아,
처음부터 너무 질문이 하고 싶었어요. 딱 얘기 듣자마자.
음. 네.
나를 저렇게 좋아하는 남자한테 우리 엄마가 이렇게 됐다. 우리 오빠나 우리 언니는 돌볼 능력이 안 됐고 나밖에 없다.
네.
양해를 먼저 얻어야 되지 않아요?
했죠. 제가 초반에 시아버님을 모시고 살았어요.
어,
아.
시아버님이 권해주셨어요. 제가 어머니를 어디 형제들이 모실 데가 없으니까
응.
없다.
애타하니까 아들하고 불러 앉혀놓고
모시고 와.
아, 아
네, 사위도
모시고.
얘기했구나.
자식이니까 모셔라 이렇게 허락해 주셨어요.
아.
그렇지.
네, 감히 용기를 못 냈죠.
예.
근데 이제 그 집에서는 내가 편할 수 없기 음. 때문에 헬스장에 간 걸 수도 있어요. 거기 가면 친구도 있고 나 좋다는 사람 있고 어찌 보면 도피처로 갈 수도 있는 거지만 혹시 여러분들은 이제 지금 우리 이효정 마담님의 이야기와 조금 다르게라도 혹시 너무 자기 몸만 그냥 너무 극진히 위해 그런 배우자 어 이렇게 막 너무 나만 아우 너무 아파 이거 하면서 그러면 조금 약간 꼴보기 싫을 때 그럴 때 어 그리고 뭔지 물어보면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가 아니야 뭐
맨날 자기 거만 챙겨먹고 따로 가고. 아, 야. 한 번도 못 본 영양제를 자기만 보고 <laughs> 챙겨왔다가 어, 아무 얘기 아니야. 몰래 먹는 사람 있어. 몰래 몰래.
근데 아니 제가 그런 과거든요.
그런 사람 어때요? 예. 그럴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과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내가 그래서 웬만하면 일로 안 쳐다보려고 그랬는데 어.
커밍아웃.
저희 남편하고 똑같네요.
아, 어?
어.
그러니까 집사람이 제일 꼴보기 싫어하는 게 운동하러 가는 거예요.
맞아. 그, 아니, 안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집사람하고 이제 저는 그게 뭐 운동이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일을 열심히 하려면
음, 네.
음.
그 내 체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연예인하고 의사하고 비슷하잖아요. 음. 내가 아프면 아무 일도 못 하니까.
내가 나가야 되는 데니까.
내가 일을 해야 되니까.
어.
그럼 일요일 하루 시간 나면 이제 밀린 운동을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등산을 갔다 옵니다. 음. 등산 갔다 와서 여름에는 또 내려가서 이제 땀을 흘렸으니까 수상스키 한번 타고, 네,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마지막 헬스클럽 정리 운동 딱 하고 저녁 때 이제 저녁 먹으러 가면 밥만 먹으면 졸리죠.
야, 애지간하다, 애지간해.
저는 되게- 저는 되게 뿌듯한 거예요.
주말을 온전히 자기를 위해서.
뿌듯하지. 표정은 또 얼마나 뿌듯하게 하고 있겠어.
그치.
눈치 없이. 어.
딱 누우면 행복한 표정이.
아니 저 사모님이 그 맛있게 먹었을 때 그 표정 보면 그냥
네. 아우, 아우 진짜.
저희 집에도 똑같은 분이 한 분 계세요.
야, 똑같아요?
아니, 다 왜 이래?
주말에 주말에 아침에 이제 일찍 일어나고 물론 그 뭐 본인이 운동하고 자기 건강 챙기는 거니까 뭐 옆에서 계속 골골대면서 제가 챙겨줘야지 되는 것보다는 나은데.
네. 네, 보다는 낫죠. 아시네.
근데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저희 쌍둥이니까 애기들이 어렸을 때는 없으면 독박 육아예요.
그러니까 육아.
독박 육아인데 아침 일찍 일어나갖고 다 가서 운동하고 음악 틀어놓고 와서 샤워 싹 하고 가서 응.
어, 예.
그리고 뭐 식단 해갖고 먹는다고 챙겨 네, 챙겨 먹고 그러고 오후쯤 되면 피곤해요.
식단, 아, 식단, 건강 식단.
자야지. 주무셔야지.
네, 주무셔야 돼요. 꼭 낮잠을 주무시는 분이기 때문에 한 두 시간 주무셔요.
어.
딱 자요. 방문 딱 닫아놓고.
어, 많이 잔다.
네. 그리고 한 이제 저녁 때쯤 일어나서 우리 저녁 뭐 먹을까?
어머.
그러면 이제 저는 그때부터 아, 어, 전날 입었던 파자마 그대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세수를 했는지 양치를 했는지도 모르겠고
어.
어.
정말 목 늘어난 거에 서- 머리 산발돼갖고 이러고 있는데.
그치. 거긴 운동, 난 노동.
네, 딱 하고 와갖고
같은 동이네, 같은 동.
여보 운동 좀 해.
아,
여보 운동 좀 해.
아, 뭐야.
나한테 그, 그냥 나, 나는 지금 세수도 못하고 양치도 못하고 뭘 지금 나 뭐 했는데 벌써 저녁이야 이러는데.
그러니까.
어, 그렇지. 밥 차리고 애들 보고.
운동 좀 해. 나가서 좀 걸어. 그러면 정말 있죠.
아, 맞아.
속이, 속이.
네.
연기가, 연기가 나, 연기가 나.
하지 말지.
밖으로 여기 세계.
연기가 나.
걱정해서 운동하라고 하는데 아,
아니, 그, 그러니까.
여유가 어딨어.
안 된다.
아니, 근데- 어.
아니, 그러니까 나는 운동을 할 시간이 없어가
없지. 근데 본인은 안 보이는 거야.
거예요.
본인은 운동할 시간 알아서 찾았고 런닝머신에 그거 보면서 운동했고 그러니까 왜 저러지 이런 거지.
네, 네, 네.
부부는 그래도 운동이라도 하죠.
네. 네.
저희 남편은 약이 한 열 개.
약인가요, 그쪽은 또? <laughs> 그쪽은 또 약이야. 약이 또 한 사발이야.
다양하게 약을 나왔습니다. 예.
아니 무슨 오메가쓰리에다가 뭐 프로폴리스에다가
어휴, 먹어야죠. 어휴.
좋은 거 먹네.
어 좋은 것만 눈 영양제도 먹고 하여간 좋다는 좋다는 거기다가요 또 직구까지 해요.
네.
직구까지 해서 좋다 그러는 거 있잖아요. 막 다 이렇게 불러가지고 먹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절대로 영양제를 안 먹어요. 저는.
질려서.
먹는 거에 질려가지고.
아, 야, 아,
그래, 맞아.
와 그거 먹는데 근데 이제 웃기는 게요. 그렇게 영양제를 많이 먹잖아요.
어, 어.
감기랑 건기는 다 걸려요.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에요.
광고하시는 분들.
영양제 좋아하는 사람들이 건강에 자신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그런 것도 있긴 있는데 그래서 먹는 거 좋아요. 그러면 감기라도 걸리지 말고 자기가 잘 건강하든가 해야 되잖아요. 그것도 애기한테 얼마요, 전부 다.
근데 사실 연세들이 좀 있으시니까 그 영양제랑 이렇게 챙겨 드시는 게 조금 이해는 되는데 저희 이제 저희 남편 소년은 이제 삼십이 세잖아요.
그치, 그치. 소년?
삼십이 세는 철을 삼켜도 이 안에서 소화가 되는
돌도 돌도 돌
돌 먹어야지.
돌도 먹고 흙도 맛있게 드- 먹을 수 있는 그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이 소년은 사실 그 세상 물정을 모르는데 제가 잘못했죠. 저로 인해서 이 약들이 들어와요.
어, 나이가 있으니까요.
어, 보조제도 들어오고 효소란 것이 저희 집에 들어오기 시작해요.
어. 어.
예, 효소를 한 포 접하더니 너무 무서워. 커피, 우리 식후에 커피 먹듯이 효소를 먹고 음. 하루는 이제 잠을 청하는데 한 조금 누워있다가 막 어! 하면서 막 일어나. 난 악몽 꾼 줄 알았어. 효소를 빠뜨려.
아니 운동선수가 뭘
그거를 흔드는 모습이 너무 꼴보기 싫어. 그것도 가루 없이 흔든다고 충실히 흔들어가지고 하나 타주지 않고 효소를 먹죠. 효소 먹으니까 소화가 됐다면서 다음 먹을 거 생각하고 다음 먹을 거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지금 아들 하나를 지금 키우고 있는 네, 그래서 효소 지금 싹 쓸어 없앴어요.
잘 키웠네요.
지금.
어. 아니 박용호 원장님도 뭐 좀 잘 챙기시는 편이시겠죠?
아, 저는 잘 챙기는 편이죠. 근데 사실 야, 오늘 지금 짧은 시간에 건강 정보가 넘치는데 말도 안 되는 건강 정보들이 막 넘치고
지- 뭐 직업이 그러신데.
어휴.
직업 정신이 발휘돼가지고 막 하나 데리고
계속 멈추고
아, 아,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아, 얘기하셔야 됩니다.
아니, 우리 영희 씨 그 효소 같은 경우에 그 이제 소화 효소가 있고 대사 효소가 있는데 소화 효소 같은 거 계속 먹잖아요. 그럼 우리 몸이 음식을 먹었을 때 알아서 효소를 만들까요? 바깥에서 주는데?
아, 스스로 안 하는구나.
안 만들지.
안 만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큰 코 다쳐요.
고생해. 아.
나중에 고생한다. 일단 영양제에 의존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다른 가기 싫은 거야.
네.
그러니까
운동하기 싫은 거야.
맞아요, 맞아요.
어.
아, 밀가루 좋아하는데 이거 적게 먹으라 하는데 싫고. 그러니까 어 이게 영양제를 먹으면 어 이걸 대신할 수 있을까? 심리적인 위안인 거예요.
아.
아니 사실은 저도 영양제 많이 먹어요.
네.
저도 한 움큼 먹습니다.
아, 진짜?
근데 저는 이제 나름 이유가 있죠.
예, 어.
왜냐하면 저는 이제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애주가거든요.
아.
거의 매일 즐깁니다.
저런.
그래서 지금도
지금도? 어, 피부 혈, 혈색이 너무 좋으신데?
아, 물을
영양제를.
아.
술만큼 먹는다는 얘기가 있어. 술만큼 먹는다는 얘기가 있어.
저희 남편도 피부 좋아요.
아니, 아, 이런 즐거움을 포기하고 싶진 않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생각했냐면 술 이외에 몸에 나쁜 걸 일치하지 말자.
어.
그래서 저는 담배도 안 하고 저는 설탕 밀가루 안 먹어요.
어.
네, 오로지 술.
그래서 술을 먹기 위해서 운동하고 영양제 챙겨 먹고 영양제도 특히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부터 온갖 종류의 영양제를 다 챙겨 먹어요.
어. 아,
그리고 심지어 일 년 중에 한 달을 술을 끊어요.
심지어까지는 아니네요. 뭐 한 달인데. 네.
아니 근데 제가 사실은 일월 한 달 술을 끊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저께까지 술을 끊고 이제 오늘부터 다시 개시하는
먹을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상기돼 있구나. 혈색이 그래서 좋았구나. 예.
그러니까 제가 일월 한 달 술을 끊는 그 달은 얼마나 아쉽겠어요, 제가.
오늘부터 개시한.
그러니까 술 끊는 달은 약속도 안 잡아요, 여간에서는. 그러니까 중요한 약속 아니면 안 잡고 그 시간이 아까워서 운동도 더 하고 몸에 좋은 거 더 챙겨 먹고 그래서 간도 애기 간으로 만들어 놓고 몸을 아주 건강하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먹어야 되니까.
그다음에 어.
그래서 지금 사실 제가 때깔이 좋아진 게 한 달 동안 쉬면서 몸이 건강해질 거거든요. 근데 이게
그걸 아는데 또 시작하시는 거군요.
신나게.
아 저는 이제 두 가지를 다 하고 싶은 거죠. 건강도 챙기고 인생도 즐기고. 네.
아니, 영양제도 안 먹으면서 술을 자주 마시는 사람은 때깔이 나쁜가요?
지금 옆에 누가 계신가 보죠.
우리가 아는 사람인가 보네요.
그- 그런 약간 건강 관련 질문은 저희가 마지막에 받겠습니다. 예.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